너무 받는 거 아니야?
오,
버거
반갑습니다. 파이브 잡입니다.
아니, 찍히는 것 같은데, 이거?
아, 메뉴 잡채밥. 메뉴는 잡채밥. 저 형은 짜장면에 공깃밥.
엄마, 너 국물 줄까? 저 여기 안 나.
잡채밥.
아우, 매워. 으아.
먹어, 그러면 안 돼. 이거 음식 <clears throat> 약간 많이 주네, 여기.
야, 씨발, 오늘 왜 이렇게 맵냐, 이거?
매워?
어.
아니, 맵다고 그러던데?
짬뽕도 맵다.
나는 겁나 매운 건데? 많이 맵냐?
저?
응, 좀만 더 먹어. 아, 그냥 옆, 옆으로 조금 먹을게, 그냥 옆으로.
짬뽕이랑 짬, 밥, 짬뽕 국물 나오는 게 좀 다른가 봐.
끝에 매워, 씨.
영아야, 에어컨 좀 켜줘. 아, 땀 확, 확 오는데?
문 닫아야겠다. 조금 못 열더라. 문 닫다가 나가서.
저거는 왜 안 나오던 거야?
손님 들어오라고. 구충제냐?
어?
구충제? 오는 거? 약이야?
약.
음. 네 이름으로 오지?
어.
왜 보통에 맛집이 있다며.
뭐?
식당.
어.
맛있어.
그거 백반?
응.
응, 그거 괜찮아. 한 번 먹어봤는데. 너도 오징어 볶음하고 그거 먹냐?
아니, 뚝불.
뚝불?
어. 요즘 뚝불에 꽂혀갖고.
고기? 선생님 원래 고기에 꽂혀 있잖아.
어.
짜파게티 딱 한 입 먹었을 때 찌리 도는 그 느낌 왔어 지금. 아, 냉장고에 콜라 있지 않냐?
응, 있어요.
콜라 먹자. 아, 배불러. 너 다 먹었냐?
그거 어디서 났어, 세핑?
난 커피 먹었어.
이거? 어느 거? 이거?
어.
이거 어디서 갔지? 재영이가 갖고 왔었나? 그치?
응, 응, 밥 먹었어.
응, 우리 밥 먹을 때 재영이 갖고 왔었는데 안 먹었어. 빨리 먹는 건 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어.
그치?
어.
음, 늦게 먹는 거나 많이 먹는 거는 많어?
어.
너무 걷는 거 아니야?
오.
먹었으니까. 맞지? 먹을 거지.
아.
<laughs> 저주스럽다고. 멋있는 게 아니고 저주스럽다고.
피규어? 아, 아 죄송합니다. 어떻게 안 가지고. 아, 이거 채굴인데. 잠시만요.
저희 아닌 것 같은데?
아니에요?
저희 행복 아닌데.
여기 옆에.
아, 여기요?
네.
저 옆에가 행복통신이야?
인형 서 있는 데가
아, 걔네 뭔데 이렇게 장사 이렇게 잘해?
네.
왜 내 방 주고? 어제 무슨 손님 와가지고 케이크 달라고 온 거야. 예약해놨다고. 주문을 받은 적이 없는데 세종 오빠도 처음 보는 손님이고 사장님도 여기 앉아있는데 다른 집 아니시냐고 막 얘기를 하다가 인형 있는 집이라고 우리 손님이랑 통화를 했어.
네? 음.
통화하면서
아, 사사육공.
인형 서 있는 집인가요? 그러니까 그렇대. 아, 저희는 인형 앉아 있는 집이에요. <laughs>
영풀 스몰.
이 형이? 어, 존나 웃겼네.
그래가지고 손님은 일단 나가고 그러면 그 사람도 대신 온 거야.
공부 한 개 맞아?
그러니까 저기서 핸드폰을 개통한 사람 대신에 자기가 이 동네 사니까 대신 받으러 왔는데 모르잖아.
아. 아. 그죠.
인형 있는 집이라고 하니까 일로 온 거지.
음.
인형 통하면서 인형 서 있는 집인가요? 아니요, 저희는 앉아 있는 집이에요. <laughs> 손님한테 옆에 가면 인형 서 있는 집이다.
아, 존나 웃겼네.
그러고 보내고 나서 앞에 손님이랑 우리 다 웃었지.
오.
계속 웃고 있었지.
예, 형님. 예, 영풀은 스몰이고요. 예, 예.